집에서 이어폰을 끼고 통화를 하는 한 여성. 근데 이어폰이 고장나 버렸고 그녀는 길가에서 받은 새 이어폰을 사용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필요한 어플을 다운받아 실행시키는데 엄청난 굉음과 함께 어플을 통해서 어떤 파일이 다운로드되기 시작하고 이어폰을 빼면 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이어폰은 작동하는 순간 사람의 몸에 거대한 바늘이 박히게 만들어져 있었죠. 이제 나머지 한쪽만 빼면 되는데 나머지 한쪽은 얼마나 깊이 박혀 있는지 쉽게 빠지지 않았고 어플을 중지시키려고 하는데 그마저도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낀 여성은 도구를 이용하기 시작하는데 결국 빼지 못한 이어폰. 여성은 힘에 겨워 탈진해버렸고 그렇게 모든 데이터가 전송되는데 무언가에 조종당하는 듯 다른 이들에게 이어폰을 나눠주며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보기만 해도 숨막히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여성. 매일같이 반복되는 출퇴근과 점점 쌓여가는 스트레스. 그렇게 일상을 보내던 중 결국 터져버린 그녀는 도심을 벗어나 캠핑을 떠나기로 합니다. 그녀는 장을 보는 김에 필름 카메라도 한 대 구매하는데요.
드디어 시끄러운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드넓은 대자연에서 혼자가 되었는데 캠핑을 할 모든 준비를 끝마치고 좋은 시간을 보내던 중 야생에서의 밤은 빠르게 찾아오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는데 다음 날이 되어 날이 밝아 이제는 돌아가야 할 시간. 그녀는 자신이 찍은 사진들을 현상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는데 찍었던 사진들이 나오던 중 혼자 있는 줄로만 알았던 캠핑장에서 누군가 자고 있는 그녀를 도촬했고 이렇게 영상은 끝이 납니다. 언제부터였는지 스토킹을 당하고 있는 여성과 남이 주는 물건 함부로 받으면 안 된다는 교훈을 남겨준 단편 영화들. 둘 다 무서운 장면은 없지만 기괴하고 소름돋았던 영상들이라 꽤 흥미롭게 봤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